여러분 안녕하세요. 파란티비의 정예재입니다. 이렇게 파란티비를 통해서 여러분들 뵐 수 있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파란티비에서 자주 뵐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채널 이름을 무엇으로 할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결국 파란티비로 결정하였습니다. 파란이라는 말은 제가 비즈니스를 하면서 자주 사용하는 단어인데요. 파란과정, 파란 트레이닝처럼요. 여기서 파란이란 무엇을 의미할까요? 제가 입고 있는 자켓처럼 파란색을 말할까요? 아니면 파란을 일으켜달라는 소망을 담고 있는 말일까요? 파란이라는 말은 한자로 써보면 그 의미를 분명히 알 수 있는데요. 깨트릴 파자에 알란자를 사용합니다. 알을 깨고 나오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병아리가 알을 깨고 나오는 것을 파란이라고 합니다. 병아리가 알을 깨고 나와야 아름다운 세상을 볼 수 있는 것처럼 우리도 늘 자신의 알을 깨고 나와야 새로운 세상, 새로운 기회를 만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줄탁동기라는 말 아시죠? 불교에서 사용하는 용어인데요. 여기서 줄탁이란 빠는 소리 줄자에다가 쫄탁자를 사용합니다. 병아리가 때가 되어서 세상 밖으로 나오기 위해서 알 속에서 작은 부리로 껍질을 두드리는 소리를 줄이라고 합니다. 이 소리를 들은 어미닭이 밖에서 껍질을 쪼아 깨서 병아리가 세상 밖으로 나올 수 있도록 돕는 것을 탁이라고 합니다. 병아리가 알을 깨고 나오는 과정에 병아리와 어미닭의 역할이 있다는 것이죠. 파란은 단지 알을 깨고 나오는 것을 의미한다면 줄탁동기는 그 과정에서 어미닭과 병아리의 역할이 구체적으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알을 깨고 나오는 파란이 필요합니다. 특히 코로나 바이러스로 많은 것이 변화된 이때는 더욱 그러합니다. 바이러스가 두렵다고 움츠리고 있거나 과거의 향수에만 빠져 있다면 우리의 미래는 보장받기 힘들 것입니다. 알을 깨고 나오는 사람만이 새로운 세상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어미닭처럼 파란티비는 여러분의 새로운 도전에 함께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파란티비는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는 분들과 함께 정보를 나누고 고민하는 채널이 될 것입니다. 저도 여러분들과 함께 새로운 도전을 시작합니다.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채널이 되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적극 관심 가져주시고요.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꾹꾹 눌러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저를 잠시 소개하고요. 저희 파란티비가 담게 될 컨텐츠에 대해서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오늘도 파란합시다.
채널 이름 정예재티비, 법과 네트티비, 아네본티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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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파란티비로 갑시다. 파란티비 좋아요? 오케이, 파란티비.